첫 번째 제품인 우팅 60HE는 커뮤니티에서도 자주 언급이 되고 많은 게이머분들이 성능을 인정하는 그런 키보드인데요. 60% 배열이라 좁은 책상 위에서 쓰기에도 좋고 FPS 게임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배열이 가장 최적이 아닌가 합니다. 그리고 핵심은 홀 이펙트 스위치인데요. 이게 키 누르는 깊이랑 떼는 타이밍을 다 감지합니다. 발로란트 같은 FPS 게임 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피크 찍고 빠지는 타이밍이 진짜 중요한데 손가락 움직임이 지연 없이 그대로 들어가니까 일반 기계식 쓸 때랑은 확실히 다릅니다. 키를 완전히 안 떼도 연타가 되고 끝까지 안 눌러도 입력이 되니까 반응 속도 싸움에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전용 프로그램에서는 작동점, 감도 등 설정을 한 번만 저장하면 다른 컴퓨터에 꽂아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고 한다면 유선이라는 점과 타건감이 비교적 심심하다는 평이 많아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습니다. 또 배열이 배열인지라 풀 배열에 비해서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이 점은 고민을 좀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격은 20만원 후반대로 싸진 않지만 돈값은 확실히 하는 키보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커세어 K70 PRO tenkeyless MGX Rapid Trigger는 이름은 복잡한데 쓰는 건 생각보다 직관적입니다. Tenkeyless 제품이라 상당히 콤팩트하고요. FPS부터 MOBA까지 다양한 장르에 최적화된 배열이라고 생각됩니다. 상판 알루미늄 마감은 눌러보면 바로 느껴질 정도로 단단하고 묵직해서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들고요. 핵심은 MGX 자기식 스위치인데 작동점 조절이 세밀하게 되고 키를 살짝만 올려도 바로 입력 해제돼서 캐릭터 움직임이 진짜 날렵합니다. 배그나 발로란트 같은 게임에서 멈췄다 움직였다 반복할 때 체감이 확실하게 됩니다. 여기에 8000Hz polling rate까지 지원하니까 확실히 입력 지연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네요. iCUE 소프트웨어로 키별 설정, 매크로, 조명 다 만질 수 있어서 그냥 가지고 놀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모든 키가 MGX는 아니고 방향키 같은 일부는 일반 기계식이라 키감 일관성 따지시는 분들은 좀 아쉬울 수 있습니다. 유선이라는 점도 호불호가 갈리겠고요. 또 스위치는 내구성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리뷰도 좀 있기 때문에 내구성은 뽑기 운이 좀 있겠습니다. 가격대는 20만원 초반대인데요. 스펙 대비 가성비 제품이라고 말하기는 좀 힘들겠지만 브랜드 가치와 인기 제품임을 고려했을 때에는 나쁘지 않은 가격대라고 생각이 되네요. 세 번째 제품인 펄사 eS HE70은 커뮤니티에서도 종종 언급되는 게이밍 키보드인데요. 게이머들의 평도 준수한 편이고 펄사라는 기업이 한국 브랜드이기 때문에 AS 받기도 비교적 쉽습니다. 일단 마그네틱 방식이고 rapid trigger도 지원하는데요. 그래서 키를 끝까지 안 눌러도 되고 살짝만 건드려도 입력이 들어오는데 이 기능이 확실히 FPS나 MOBA에서는 확실히 이득을 가져다 줍니다. 당연히 리듬 게임이나 레이싱 게임에도 적용이 됩니다. 작동점도 세밀하게 조절돼서 극단적으로 낮게 세팅해도 되고 여유있게 맞춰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타건감도 생각보다 깔끔하다는 평이 많고요. 당연히 8K polling rate까지 지원을 합니다. 70% 배열이라 책상위 공간 여유가 생기고 마우스 크게 쓰시는 분들에게는 좋습니다. 상단 LCD 화면이랑 knob도 은근히 편한데 polling rate나 작동점을 키보드에서 바로 확인하고 조절할 수 있어서 매번 소프트웨어를 안 켜도 됩니다. 다만 LCD customizing은 완전 자유롭진 않아서 이 점은 호불호가 있습니다. 또 유선이라는 점도 호불호가 갈리겠네요. 가격은 20만원 후반대인데요. 언뜻 보기에는 비싸 보이기는 하지만 키보드의 반응성과 안정성, 그리고 LCD 화면이랑 knob가 탑재된 걸 고려해보면 나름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생각됩니다. 또 스펙만 보면 레이저 헌츠맨 시리즈랑 비교도 되는데 가격은 대충 7에서 8만원 저렴해서 가성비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번째 제품인 스틸시리즈 APEX PRO tenkeyless는 성능, 가격, 브랜드 가치까지 3박자가 골고루 잘 맞는 밸런스 있는 키보드인데요. 일단 가장 큰 포인트는 OmniPoint magnetic 스위치인데 키를 얼마나 눌렀을 때 입력되게 할지 작동점을 키 하나하나 다르게 설정할 수 있어서 게임용으로는 극단적으로 빠르게, 채팅이나 작업용은 조금 여유있게 세팅하는 게 가능합니다. FPS나 MOBA 게임 하시는 분들에게는 필수 스펙이 아닌가 합니다. 타건감은 가볍고 부드럽다는 평이 많고 알루미늄 상판 덕분에 키보드 자체가 단단하게 잡혀있고 타이핑할 때 울림이 과하지 않아서 전체적인 완성도는 확실히 높은 편입니다. 상단에 들어간 OLED 디스플레이도 생각보다 실사용에서 편한데 프로필 변경이나 볼륨 조절 같은 걸 키보드에 바로 확인하고 조작할 수 있어서 소프트웨어를 항상 켜둘 필요가 없습니다. tenkeyless 배열이라 책상 위 공간 활용도 좋고 자석식 palm rest까지 기본 제공돼서 장시간 플레이 시 손목 부담도 잘 잡아줍니다. 단점은 유선 제품이며 최대 polling rate가 1000Hz로 앞전에 소개해드린 8K급 키보드들에 비하면 스펙이 떨어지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 스펙이면 일반적인 gaming 환경에서는 충분히 빠릅니다. 가격은 10만원대 중반인데요. OmniPoint magnetic 스위치도 있고 OLED 디스플레이도 제공하는데 이 정도 가격대면 확실히 가격 대비 스펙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무난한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블랙위도우 V3 프로는 요즘 유행하는 초고속 광축이랑은 결이 조금 다른 전통적인 기계식 키보드 감성을 좋아하는 분들을 겨냥한 모델인데요. 스위치는 레이저 기계식 특유의 그린축과 linear 축 둘 중에 선택이 가능한데 게임 위주라면 linear 쪽이 좀 낫습니다. 반응성만 놓고 보면 헌츠맨 V3 프로와 같은 광축이 더 날카로운 건 맞는데 블랙 위도우는 키를 누를 때 손에 전달되는 물리적 감각이 안정적이라 오래 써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호불호가 있기는 하겠지만 타건감만 놓고 보면 이 제품이 대중적인 건 맞는 듯 합니다. 풀배열의 우측 상단에 knob까지 있어서 사용자 편의성 하나만큼은 최고라고 보여지고요. 키캡은 이중사출 PBT라 내구성 걱정도 없고 RGB도 레이저 특유의 크로마 감성이 과하지 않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Rapid trigger나 작동점 조절 같은 기능은 없기 때문에 FPS나 MOBA 유저분들에게는 딱히 추천드리지 않고요. hack and slash나 soul-like류 게임 하시는 분들에게 잘 맞습니다. 가격은 20만원 중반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추천해드린 키보드를 표로 준비해 두었으니 한번 비교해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